나쁘지 않다.
사이즈 커. 아이, 범아, 떠.
겁먹지 말고요. 어, 또 왔어, 왔어, 왔어.
와, 나왔다.
왔어.
쏟아진다, 쏟아져.
쏟아진다. 그렇지.
빨리 뽑아야 돼요, 빨리. 이천이십사 년 첫 타이라바 화북항에 나와 있습니다. 아, 소식을 들어보니까 꾸준히 나온답니다. 그리고 칠십, 뭐 칠십 이상 되는 것도 꾸준히 나오는데, 아, 오늘 한 마리 잡더라도 좀 큰 걸 목표로 해가지고 그거 가져가. 자, 이천이십사 년 첫 참돔입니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하하, 반갑.
기본 조항은 나오겠지만, 그래도, 어, 오늘 물때하고 탁도를 딱 염두에 봤을 때는, 그래도 새로운 곳으로 한번 가서 도전을 한번 해보자.
그쵸. 아, 예,
제가 원래 제 이름이 김상근인데, 원래 그 앞에 도전 김상근입니다.
예.
아, 왜, 왜 웃으세요?
아니, 언제 호를 만들었어요?
제가 호가 도전이에요, 도전.
아, 그래요?
도전 김상근님.
아니, 그러면 도전 선장님의 기를 받아서 오늘 내가 몇 자까지 잡을 것 같습니까?
예, 예.
아니, 진짜 장난 안 치고 제대로 할게요.
오늘은 내가 딱 관상을 보니까 팔자 관상이 아니에요.
예. 자, 백오십 그램이고요. 요렇게 세팅을 한번 해봤습니다. 국내에서 파는 제품이에요. 그냥 그냥 제품 하나 사가지고 했는데 요 칼라가 괜찮아요. 사실은 레드 지브라라고 하는데 요 칼라도 괜찮으니까, 자, 일단은 지금 제주권 같은 경우에는 조금 빡대를 많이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빳빳한 데가 꼭 유리한 건 아니고 조금 애들이 예민할 때는 이물감을 많이 느끼면 어, 반전을 안 해요. 아니면 쫓아오다가 많은데, 채비는 로테이션을 계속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흘릴 때마다. 음, 루어 낚시의 꽃은 로테이션이다 라는 거를 증명하듯이 지금 또 한 마리가 나오고 있는데, 왔다 왔다 왔다. 그 가져가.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오케이 오케이.
히트? 아유, 손이 오늘 날 잡았네요.
와, 이 필드가 조금 특이한 게 최대한 많이 날려야 돼요. 최대한. 최대한. 절로 가자. 사이즈는 모르겠습니다. 멀리서 걸어가지고 올려봐야 알겠죠. 그러니까 로드가 너무 울트라 라이트라서. 자, 이제 다 온 것 같은데. 네네. 제가 빼겠습니다. 요렇게. 네. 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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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 배에 걸렸네. 하, 볼까. 지금 해가 뜨기 전에 채비를 내렸거든요. 쫓아왔단 말이에요. 타박타박타박 쫓아왔어. 그러니까 제가 쫓아왔다고 건들고 간다 했잖아요. 건들고 가는 거는 뭐냐면 따라와서 탁탁탁 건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계속 턱 밑에, 턱 밑에 이렇게 박혀 나온 거예요. 지느러미. 근데 사실 이렇게 나오면 좀 안정적으로 애들을 잡아낼 수는 있어요. 왜냐면 입에 걸리면 뭔데, 어, 만약에 좀 많이 날린 상태에서 입에 걸렸다, 입술 언저리에 걸렸다 그러면 힘들어요. 참돔입니다. 음, 제사상에 가장 좋은 사이즈죠. 큰 것도 필요 없고. 자, 인사드립니다. 어르신들 제사상 저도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까치까치 설날. 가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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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 오케이. 오케이. 쏘, 쏨뱅입니다. 잡고기, 잡고기. 와, 참돔이네. 엄마, 상사리 바이.
에? 이거 어쩌냐?
맞아요?
예, 방생해야죠. 더 커야 되니까.
아, 귀엽다.
아, 이쁘다. 근데, 그래, 아니, 입질은 약간 참돔이었는데 난 쏨뱅이인 줄 알았더만. 나중에 보자. 음, 지금 보면 물이 안 가고 있거든요. 용기 있게 한번 도전을 해볼까 생각 중인데, 텅스텐 소재로 된 지그를 이용해서 잡는 겁니다. 근데 뭐 활성도가 높을 때 잡을 때도 있고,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물이 안 갈 때, 예, 한방 낚시라서 좀 나오면 큰 사이즈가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지깅 매듭으로 하고 있고, 자, 요렇게 하면, 어. 그럼 다른 낚시도 다 재밌어요. 낚시는 다 재밌는데 참돔 타이라바는 솔직히 내가 하는 만큼, 내 열심히 하고 집중하는 만큼, 예, 무조건 잡는 것 같아요. 야, 하나만 물어줘라. 왜냐면 이게 타이지깅이 나오는 애들이 사이즈가 좋아요. 개인적으로는 신기하게. 오케이, 히트!
더블 히트. 아, 선탑들 뭐해? 가만히 있어서 입질 잡아놨어, 선탑. 앞에 나온.
히트! 그 사이즈, 사이즈 괜찮아요. 어, 드랙 조금 열어주셔도 될 것 같은데. 또 히트!
야, 무조건 열심히 해야 돼. 언제 고기 될지가 모르니까.
트리플, 지금 트리플. 활성도 좋아, 지금. 지깅으로 나왔어, 지깅. 내가 봐도 한 육자 넘을 것 같은데요.
사이즈 나쁘지 않다.
사이즈 커. 계속 쳐박죠. 야, 떴다, 떴다. 범아 떴다, 형은. 우와. 오케이. 이거 정리하고.
난리.
어, 지그거든. 지그, 지그. 지그, 지그예요, 지그. 아, 범아, 떠.
겁먹지 말고요. 고기를 여유 있게 해야 돼.
바로, 형, 형, 나 핸드폰 좀 줘.
고기 나왔어요.
예.
열다섯 바퀴까지는 그냥 천천히 가보니까 따라와서 때려요.
그만 먹지. 어, 또 왔어, 왔어, 왔어.
와, 다 왔다.
왔어.
쏟아진다, 쏟아져.
쏟아진다. 그렇지.
빨리 뽑아야 돼요, 빨리. 들어보면 안 돼.
많이 먹여야 돼, 많이.
자, 참돔입니다. 아, 근데 길이는 나오는데 어, 체고가 조금 빠져요. 그래도 훌륭한 제사상에 올리는 참돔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게 타이 지깅이에요. 그러니까 정조 때나 물이 가지 않을 때, 물이 가면 이렇게 라인이 뻗잖아요. 그때는 이제 커브 폴이 되는 입장이고, 지금은 물이 안 가니까 이렇게 수직 버티컬이다 보니까 폴링 때 때릴 수 있는 확률이 큰 지그를 사용했는데 바로 바이트 되면서 다다다닥 군집이 되어 있는 애들, 그러니까 schooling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시기상 또 춥기도 추운데 애들이 schooling 되어 있어서 온도 체온 유지 이렇게 하는 게, 어, 배스에서는 그렇게 하는데 여기에서는 군집을 이루면서 뭐 오월달 사, 오월부터 산란이잖아요. 제주는 또 참돔이 그때를 대비해서 먹이 사양도 군집을 하고 schooling도 하고.
저 왔다, 뒤에 왔다, 뒤에 왔다.
그러고, 자, 뒤에 왔어요.
뒤에 왔어, 왔어, 왔어.
이제 입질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저 입질 들어오잖아.
이제.
오케이. 세 명 다 들어왔을 거라, 아까. 왜냐면 앞에 다, 다 입질하랬잖아.
응. 야, 같이. 오케이. 나이스. 와. 한 번 더 흘릴 것 같은데 저희는 낚시를 끝내고 일단 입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이렇게 해년마다 이렇게 보면 어, 이렇게 쭉 이어지다가 자, 잠깐 주춤하다가 그 다음에 삼월달경에 다시 한번 또 폭, 폭발적으로 한번 터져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한번 터, 폭발적으로 터지죠. 맞아요.
그리고 삼월달이 지나가면 그때는 수온 변화가 좀 심해요.
네네. 그, 아, 그렇죠.
예, 저수온기에 약간 접어들기 때문에 수온이 변화가 아주 심하거든요.
맞아요.
예를 들어서 어, 평균 수온을 유지하다가도 주의보가 한번 딱 떨어지면 이게 수온이 막 이, 삼 도 탁 떨어져 버리거든요.
음, 아, 아, 힘들고.
그때는 약간 힘들고, 그 대신 또 날이 좋아지고 또 안정이 되면 또 다시 폭발적으로 한번 한 차례 또 나오고.